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눈을 네, 뜨세요. 네, 고개를 들고 눈을 뜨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지난 시간 우리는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를 함께 나눴습니다. 네, 혹시 기억하는 친구 있나요? 네, 기억하는 친구. 어, <laughs> 네. 네, 우리 지난 시간 어떤 내용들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죠? 우리 에서와 야곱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에서와 야곱은 이삭의 쌍둥이 아들들이었죠. 네, 누가 형이고 누가 동생이었습니까? 어, 에서가 형이고 누가 동생이에요? 야곱이 동생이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두 사람 중에서 동생이었던 야곱을 선택하셨습니다. 예, 형이었던 에서가 아니라 동생이었던 야곱을 선택하셨어요. 자, 이러한 하나님의 선택은 조건이 있는 선택이라고 했나요? 조건이 있다고 했어요? 조건이 없는 선택이라고 했습니다. 아무런 조건이 없는 선택이라고 했어요. 야곱이 선택을 받을 만해서 하나님께서 야곱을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야곱은 둘째였기 때문에 그 당시 관습에 따라서 장자의 축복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아무런 자격이 없는 야곱을 그저 은혜로 은혜로 선택하셨다라고 했었죠. 자, 물론 야곱이 이 이삭으로부터 축복을 받는 그 과정은 아름답지 않았습니다. 이 어, 야곱의 어머니였던 리브가는 꾀를 내어야 했고요. 자, 야곱은요 거짓말을 해야 했어요. 그 형이었던 에서인 척을 했었죠. 이삭 앞에서 네, 형이었던 에서인 척을 해서 축복을 받았잖아요. 거짓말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러한 인간의 실수조차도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선하게 사용하셨죠. 그래서 결국 동생이었던 야곱은 에서를 대신해서 아무런 조건 없음에도 불구하고 장자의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나누었던 내용이었죠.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면요, 우리는 야곱이 브엘세바를 떠나 하란을 향하여 간 것을 알 수 있어요. 오늘 본문의 십 절을 보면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야곱이 브엘세바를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갑니다. 여러분, 브엘세바는 어떤 곳이냐? 오늘 말씀에서 야곱이 떠났던 그 브엘세바는 어떤 곳이냐? 이 브엘세바는요, 야곱의 아버지였던 이삭과 어, 야곱의 아버지였던 이삭과 야곱의 할아버지였던 누구? 아브라함, 아브라함까지 이 야곱의 가족들이 대를 거쳐 살던 지역이 브엘세바였어요. 브엘세바가 어떤 곳이라고요? 야곱의 아버지인 이삭, 야곱의 할아버지인 아브라함까지 어, 이 야곱의 가족들이 대를 거쳐 살던 지역이 브엘세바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야곱이 브엘세바를 떠나 갔던 그 하란, 그 하란은요, 이 브엘세바로부터 수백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는 지역이었어요. 그곳은요, 야곱의 삼촌이었던 라반이라는 사람이 살던 지역이 바로 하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야곱이 자기의 고향을 떠나 어디로 갔다는 거예요? 수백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는 먼 타지로 야곱이 갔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왜 야곱은 자기의 고향을 떠나서 이 먼 타지로 가야만 했을까요? 우리가 이건 잘 알고 있죠. 그 이유에 대해서. 왜 먼 타지로 가야만 했습니까? 그 이유는 앞서 야곱이 에서로부터, 형이었던 에서로부터 무엇을 뺏었어요? 장자의 축복을 뺏었죠. 그렇죠? 거짓말을 해가지고 형인 에서인 척을 해가지고 장자의 축복을 뺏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자기의 형이었던 에서에게 죽임을 당할 위협에 처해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야곱은 이 형의 위협으로부터, 죽음의 위협으로부터 피해서 이 먼 타지로, 이 하란으로 떠나야만 했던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러한 이유로 자기의 고향을 떠나서 먼 타지로 가야만 했던 야곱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야곱의 심정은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형이 자기를 죽이려고 해. 여러분 중에서도 형 있는 친구도 있지? 여러분, 형이 나를 죽이려고 해. 어, 내가 잘못을 해가지고 나를 막 죽이려고 해. 너 죽여버릴 거야 이러면서 막 나를 죽이려고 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부모를 떠나서 낯선 곳으로 가야 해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낯선 곳으로 가야 합니다. 가까운 곳도 아니에요. 수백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일산에서 부산까지의 거리. 그러니까 부산까지의 거리. 그렇게 먼 지역으로 떠나야만 했어요. 그 먼 곳을요, 야곱은 지금 혼자서 가고 있는 거예요. 어, 브엘세바를 떠나 하란으로 가고 있는데 누군가를 데리고 가는 것이 아니라 도망자 신세로서 혼자서 가고 있어요. 자, 여러분이면 어떨 것 같아요? 시원아, 너라면 어떨 것 같아? 만약 너가 야곱이야. 어, 지금 막 도망가고 있어. 먼 지역으로. 어떨 것 같아? 마음이 좋을 것 같아? 그렇진 않겠지. 어, 지금 말이 막혔어. 왜냐면 세, 상상만 해도 너무 힘들어가지고. 찬영은 어떨 것 같아? 너가 야곱이야. 어, 너가 형의 그 죽음의 위협으로부터 피해서 먼 곳으로 향하여 가고 있어. 지금 떠나고 있어. 혼자서 외롭게. 어떨 것 같아? 마음이. 어, 힘들 것 같아. <laughs> 그렇죠. 당연하죠. 자, 아무도 기분이 좋지는 않겠죠. 기분이 좋으면 그거는 완전 그 좀 정신이 나간 사람이겠지. 지금 내가 죽음의 위협 가운데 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부모님을 떠나서 낯선 곳으로 가고 있어요. 그 뒤에서 나를 죽일지도 몰라. 형이 나를 따라와가지고. 어? 근데 그 먼 거리를 또 혼자서 걸어가고 있어. 기분이 좋을 사람은 없다라는 거예요. 아마도 두려웠을지도 모릅니다. 외로웠을지도 몰라요. 야곱이 걸어가는 그 길이, 하란으로 가는 그 길이 야곱에게 있어서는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는 그러한 길이 아니라 슬픔과 고통의 길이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인생의 내리막길이었다는 것이죠. 내리막길. 야곱이 지금 브엘세바를 떠나 하란으로 가고 있는 그 길이 야곱에게 있어서는 인생의 내리막길이었다는 거예요. 내리막길. 바닥을 치고 있는 그러한 길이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야곱과 같이 인생의 내리막길을 걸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실수로, 우리의 잘못으로 인생의 내리막길을 걸을 때가 있어요. 또는 예기치 못한 문제나 어려움으로 인해서 인생의 내리막길을 걸을 때가 있습니다. 목사님도 그러한 시간들을 보낸 적이 있었어요. 어, 목사님도 인생의 내리막길을 걸어가 본 적이 있었습니다. 내가 하는 것마다 다 안 되고요. 내가 뭘 하려고 해도 다 안 돼. 그리고 내가 계획한 것을 다 실패하고 이렇게 인생의 내리막길의 시간을 걸었던 적이 있었어요. 아마도 목사님만 그렇진 않았겠죠. 우리 선생님들도 한 번쯤은 내리막길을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여러분도 아마 경험해 봤을 거예요. 우리 모두는요, 그 정도는 다 다르기는 하지만 각자의 삶에서 내리막길을 걷는 그러한 순간들을 마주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그러한 순간들, 이러한 인생의 내리막길을 걸어가는 그러한 순간들을 마주하게 되면요, 보통은 두 가지 반응을 합니다. 두 가지 반응이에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 첫 번째는 그냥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내가 인생의 내리막길을 걸어가니까 내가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자포자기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당연한 반응이라고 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무엇이냐? 두 번째는 이 상황에 대해서 불평하는 거예요. 아니 왜 나만 이러냐고. 다른 친구들은 뭐 하는 것마다 다 잘 되는데 왜 나만 아무것도 안 되냐고, 왜 나만 어렵냐고 불평하는 것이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 당연한 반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내리막길을 걷는 사람은요, 대부분 자포자기를 하거나 불평을 합니다. 아마도 오늘 말씀에서 야곱도 이 브엘세바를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고 있던 그 야곱도, 죽음의 위협을 피해서 혼자 외롭게 하란을 향하여 가고 있던 그 야곱도, 그 인생의 내리막길을 경험하고 있던 그 야곱도 그 마음에 두 가지 마음이 동시에 떠올랐을 거예요. 성경에 나타나지 않았지만 아마도 야곱은 하염없이 막 눈물을 흘리면서 어쩌면 분하고 억울해하면서 이러한 복합적인 마음을 가지고 하란을 향해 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우리가 계속해서 보다 보면요, 우리는 그러한 야곱의 인생에, 내리막길을 걸어가고 있는 야곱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면요, 야곱이 하란을 향해 가다가 날이 저물었어요. 이 수백 킬로미터 되는 거리를 하루 만에 갈 수 없잖아. 그러니까 가다가 날이 저물어 버린 거야. 그래서 그냥 길가에서 어떤 곳에서 그냥 하룻밤을 지내게 됩니다. 돌을 베개 삼아서 그냥 거기서 하룻밤을 지내게 돼요. 뭐 베개가 있었, 있었겠어? 없었겠지. 어, 아무것도 못 챙겨 나왔겠지. 왜냐하면 도망자 신세였으니까. 그래서 그냥 돌을 베개 삼아서 그냥 자기가 가다가 그냥 길가에서 그냥 누워서 자요. 자, 그런데 그곳에서 야곱이 꿈을 꾸게 됩니다. 어떤 꿈을 꾸게 됩니까? 하늘 꼭대기까지 닿은 사다리가 있는데 그 사다리에 하나님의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그 위에서, 이 사다리 위에서, 하늘 꼭대기까지 닿은 사다리 위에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시는 그러한 꿈을 꾸게 돼요. 자, 여러분, 성경에서 이 꿈은요, 야곱이 지금 꿈을 꿨는데 성경에서 이 꿈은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말씀하시는 하나의 수단이었어요. 자, 물론 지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꿈으로 말씀하시진 않죠. 그렇죠?
뭐 꿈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진 않아요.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꿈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자, 그런데 야곱이 살던 이 구약 시대만 해도, 야곱은 구약 시대를 살았잖아요. 야곱이 살던 이 구약 시대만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꿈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셨다라는 거예요. 꿈을 통해. 그러니까 그냥 여러분이 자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갑자기 꿈에서 나타나서 재윤아, 내가 너에게 할 말이 있어. 이렇게, 물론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예전에는 야곱이 살던 그 구약 시대는 하나님께서 꿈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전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야곱의 꿈에 나타나셨다는 것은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꿈을 통해 야곱을 찾아오셨다는 것이죠. 꿈을 통해 야곱을 만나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생의 내리막길을 걷고 있던 야곱을, 슬픔과 고통의 길을 걷고 있던 야곱을 이미 예전부터 지켜보고 계셨고 야곱의 마음을 아시고 야곱에게 찾아가셨다라는 거예요. 야곱의 지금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모르셨던 것이 아니라 다 알고 계셨어요. 알고 계셨기 때문에 꿈을 통해서 야곱에게 찾아가 주신 것이죠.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 야곱의 꿈에 나타나셔서 야곱에게 말씀하신 내용은 무엇입니까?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은 야곱에게 이전에 하나님께서 야곱의 조상이었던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하셨던 약속, 그 약속을 다시 한번 야곱에게 언급해 주세요. 그리고 야곱에게 동일하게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지켰던 그 약속을 동일하게 너와 지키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실패한 것만 같은 야곱의 인생에, 야 야곱아, 너의 인생은 실패한 것이 아니야. 너 실패하지 않았어. 내가 반드시 너의 아빠 이삭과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 했던 그 약속을 너에게 반드시 지킬 거니까 너의 인생은 실패한 것이 아니야 라고 하나님께서 지금 야곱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의 아버지 이삭과 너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것처럼 내가 반드시 너의 인생을 복되게 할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지금 야곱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은 야곱에게 한 가지를 더 약속하세요. 야곱에게 한 가지를 더 약속하시는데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우리 십오 절 말씀 한번 봐볼까요? 십오 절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나님은요, 야곱에게 내가 너와 함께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지금 야곱이 홀로 걷고 있잖아요. 그렇죠? 혼자서 걷고 있어요. 누군가와 함께 지금 하란으로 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형한테 죽을까봐, 형한테 죽을까봐 무서워가지고 아무것도 챙기지 못하고 그냥 급하게 하란으로 도망가고 있어요. 그래서 혼자 걷고 있어요. 근데 그 홀로 걷고 있는 야곱에게 지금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너와 함께 걸을 거야. 너는 혼자가 아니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가 지금 오르막길로 가든지 내리막길로 가든지 내가 그곳에서 내, 너와 함께 있을 거야 라고, 너와 함께 있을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은요, 내가 잘 나가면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잘 나가요. 여러분이 막 성공했어. 그냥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장 취직해서 여러분 막 성공한 인생이야. 그러면 어떻습니까? 이 사람 저 사람 다 몰려들죠. 그렇죠? 내가 로또 한 백억 당첨됐어. 그러면 어때요? 주변에서 막 연락이 와요. 야, 너 로또 백억 당첨됐어. 나 일억만. 이러면서 연락이 오겠죠. 그쵸? 성공한 인생이라면 주변에서 막 사람들 막 연락합니다. 야, 너 어, 잘됐다. 나랑 친하게 지내자. 사람들 몰려들어요. 자, 그런데 반대로 우리가 실패하고 우리가 완전 망해버리면 어떻습니까? 금세 우리를 다 떠나갑니다. 우리가 로또 백억이면 막 사람들 몰려드는데 우리가 그냥 빚, 빚 백억이면 사람 다 떠나요. 우리 주변에 아무도 남지 않습니다. 아는 척도 하지 않아요. 사람들은 성, 이 세상 사람들은요, 성공한 사람들한테는 몰려들지만 실패하고 망한 사람들한테는 다 떠나가요. 그게 이 세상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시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잘 나가든 내가 실패하여 망하든 상관없이 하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고 내 곁에서 나를 지켜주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성공을 하든지, 너가 실패를 하든지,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주변에 아무도 없이 혼자 외롭게 내리막길을 걷고 있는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거야. 내가 너를 지킬 거야. 내가 너를 이끌 거야. 말씀하시는 것이죠. 자, 그리고 또 뭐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십오 절 말씀 다시 한번 띄워주세요. 자, 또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겠다라는 거예요. 너는 실패할 수 있어. 너는 실패할 수 있지만 나는 실패하지 않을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나는 너에게 허락한 모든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너 걱정하지 마. 지금 너가 보기에 실패한 인생 같지, 너의 인생 실패한 인생 같지, 바닥을 치는 인생 같지, 내리막, 내리막길인 것 같지. 그런데 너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너 실패 안 할 거야. 너 지금 바닥 아니야. 내리막길 아니야. 내가 너에게 했던 그 약속을 내가 반드시 지킬 거야. 너와 끝까지 함께 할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 목사님은요, 오늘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세상에 어디에도 없는 근사한 사랑 고백인 것처럼 들렸어요.
여러분, 지금 야곱의 처지는 어떤가요? 야곱의 처지는 별 볼 일이 없어요. 야곱은 가진 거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그냥 지금 빈털터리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길 가다가 베개도 없어서 어떻게 해요? 돌을 베개 삼아서 지금 자고 있어요. 아무것도 가, 베개 하나 가진 거 없어요. 아무것도 가진 거 없습니다. 또 심지어 혼자예요. 누가 야곱을 같이 따라와 주지도 않았어요. 야곱 혼자서 지금 도망가고 있어요. 형의 죽음의 위협에서 도망가고 있어요. 도망자예요. 그냥 밑바닥을 찍은 인생입니다, 야곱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야곱에게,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야곱에게 나는 너를 떠나지 않을 거야. 나는 너와 끝까지 함께 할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얼마나 얼마나 아름다운 사랑의 고백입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야곱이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의, 사랑의 고백을 듣고 어떻게 반응해요? 우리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반응하냐? 말씀을 보면요, 야곱이 잠에서 깨어서 하나님께 말해요. 뭐라고 말하냐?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데 그것을 내가 깨닫지 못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오르막길로 가든 내가 내리막길로 가든 내가 인생을 성공하든 내가 인생을 망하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데 나는 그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깨닫지 못했어요. 하나님은 내가 성공할 때만 나와 함께 하신 줄 알았어요. 내가 오르막길 갈 때에만 나와 함께 하신 줄 알았어요. 내가 하나님께서 내리막길 갈 때에도 망할 때에도 나와 함께 하신 건 내가 알지 못했습니다 라고 지금 야곱이 하나님한테 말하는 거죠. 그리고 야곱이 어떻게 해요? 두려워해요. 여기서 두려움은요, 경외함을 말하는 거예요. 경외함. 그러니까 피조물인 인간이 창조주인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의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했을 때 생기는 어떠한 공경과 존경의 마음을 말해요. 그러니까 야곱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경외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공경했다는 거예요. 존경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뭐라고 말해요? 이곳은 하나님의 집이요 하늘의 문이라 라고 말하죠. 여러분, 집이란 어떤 것입니까? 말씀 내려주셔도 됩니다. 자, 집이란 어떤 것이에요? 집은 우리에게 안락함을 주고 우리에게 평안함을 주는 것이죠. 또한 집은 우리를 지키고 우리를 보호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죠. 집 떠나면 개고생이라는 말이 있죠. 집은 우리에게 안락함, 평안함을 주고 집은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기 때문에 집 떠나면 계속 개고생이잖아요. 자, 그런데 지금 야곱이 여기가, 이 길바닥이, 내가 지금 돌을 베고 자고 있는 이 길바닥이 하나님의 집이고 하나님의 문이래요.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다는 것을 야곱이 깨달으니까 야곱에게 가장 외롭고 두려웠던 장소가 야곱에게 있어서는 인생의 망한 지점이고 야곱에게 있어서는 인생의 내리막길이었던 그 장소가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다는 것을 깨달으니까 야곱에게 가장 안락하고 가장 평안한 곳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야곱의 내리막길 인생이, 야곱의 인생이 우리가 보았을 때는 내리막길 인생이잖아요. 실패한 인생이잖아요. 근데 이러한 야곱의 내리막길 인생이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 것을 깨닫게 되니까 아주 즐거운 여행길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즐거운 여행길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때로 오늘 본문의 야곱과 같이 내리막길을 걸어갈 때가 있습니다. 나 홀로 있는 것 같고 아무도 도와주지도 않는 것 같은 그런 내리막길을 우리는 경험하기도 해요. 뭐 각자가 다 다르겠죠. 언제 그걸 경험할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살면서 한 번쯤은 인생의 내리막길 같은 그러한 순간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럴 때 여러분, 우리는 한 가지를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앞에 내용 다 까먹어도 돼요. 이거는 꼭 기억해야 돼요. 그런데 무엇을 기억해야 되냐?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거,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결코 떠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어디에 있든지, 내가 무엇을 하든지, 나의 인생이 성공하든지, 나의 인생이 실패해서 망해서 밑바닥을 치든지 하나님께서는 너, 나를 결코 떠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곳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의 집이라는 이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해요. 나의 인생이 누군가 보기에는 실패해 보일지라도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실패한 인생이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집인 거예요. 나에게 평안함을 주고 나에게 안락함을 주는 하나님의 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 나가든 여러분들이 못 나가든 망하든 상관없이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에 내가 어디에 있든지 그곳이 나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집이라는 것이죠. 이것을 기억하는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어요. 설령 내가 걸어가는 길이 내리막길 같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곳에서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함, 에이스 침대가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러한 인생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야곱에게 찾아와 말씀하신 하나님은요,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도 내가 너와 함께 있어. 어디로 가든지, 너의 인생이 성공하든지 너의 인생이 실패하여 망하든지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겠다. 너를 인도하겠다. 내가 너에게 허락한 모든 것을 이룰 때까지 너를 떠나지 않을 거다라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우리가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늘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그러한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내가 지금 인생의 내리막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 같을지라도, 아무도 나의 마음 알아주지 않는 것 같고 나 혼자 외로이 있는 것 같을지라도 그곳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인생이 나에게는 하나님의 집이다. 나에게 안락함을 주고 평안함을 주는 나에게 하나님의 집이다라는 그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면서 늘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 안에서 참 평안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